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3단원 운동과 에너지에서 첫 번째 중단원에 관련하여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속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에서 운동을 기록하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고요. 속력이 일정한 운동 그리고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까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단원을 학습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은 바로 물체의 빠르기인 속력입니다. 물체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방법은 물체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 대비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나타낼 수 있고요. 그래서 걸린 시간이 짧을수록 동일한 이동거리를 이동한다면 속력이 빠른 물체이고요. 동일한 이동거리를 갈 때 걸린 시간이 길면 속력이 느린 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물체를 연속으로 촬영한 사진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사진을 보면 물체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빠르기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A라는 물체가 이동하는 운동 사진이고요. B라는 물체가 운동하는 연속 사진입니다. 연속 사진이라는 것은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물체를 촬영한 사진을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에 있는 한 칸의 간격이 일정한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물체 사이의 시간 간격이 일정하기 때문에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이용해서 속력을 비교할 수 있어요. 그림처럼 동일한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좁은 A와 동일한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훨씬 더 먼 B를 비교해 보면요. 물체의 속력은 빠르기는 B가 훨씬 더 빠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움직이는 물체 운동을 기록을 하게 되면 속력을 비교하거나 속력을 직접적으로 구할 수 있어서 물체의 운동을 분석할 수 있고요. 이러한 방식으로 물체 운동을 기록하는 방법은 다중섬광 사진이나 시간 기록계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시간에 따라서 속력이 일정한 운동인 등속운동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의 물체가 이동하는 과정을 통해서 시간에 따라 속력이 일정한 운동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 가와 나는 등속으로 운동하는 장난감 자동차를 1초마다 연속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가의 빨간색 장난감 자동차는 1초마다 약 4cm씩 이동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초록색 장난감 자동차 나는 1초마다 약 8cm 정도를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체가 움직이는 과정을 시간과 이동거리에 관한 그래프로 표현을 해볼 텐데요. 1초당 4cm씩 움직였던 가 물체는 처음 1초가 지난 후 4, 2초가 지난 후 8, 3초가 지난 후 12의 이동거리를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프로 표현하면은 시간에 대비하여 이동거리가 점점 증가하는 빨간색 실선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나 물체도 1초에 8, 2초에 16을 이동하는 것으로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를 그렸더니 시간 대비 이동거리가 점점 증가하는 비례하는 형태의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등속으로 운동하는 물체는 이동거리가 시간에 비례해서 커지고요. 그래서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는 기울어진 직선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더 큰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물체의 기울기가 더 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속력 시간 그래프로 두 가지 물체의 움직임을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가 물체는 1초당 4cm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속력을 구하는 방식, 이동한 시간분의 이동한 거리로 나타내면은 1초당 4cm를 움직이고 있다라는 의미로 4라고 일정한 그래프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나는 1초당 8cm를 이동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8의 일정한 형태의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등속으로 운동하는 이 장난감 자동차들은 시간 속력 그래프가 시간축에 나란한 직선 모양을 나타내고 있고요. 더 빠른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초록색 실선의 물체가 더 빠른 속력을 나타내는 것을 그래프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등속으로 운동하는 것을 주변에서 모노레일이나 무빙워크, 스키리프트 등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물체를 가만히 놓으면 아래로 떨어지는데요. 공기저항이 없을 때 높은 곳에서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운동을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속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자유낙하하는 공의 모습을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을 하였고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한 공의 모습대로 그래프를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점선으로 표현한 부분은 일정한 시간 간격을 나타낸 것이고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 간격 동안 물체가 이동한 만큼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와 같은 형태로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고요. 이 각 칸의 의미는 일정한 시간 동안 물체가 이동한 거리에 해당되므로 이 그래프는 속력과 시간을 표현하는 그래프이고요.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구간 거리가 시간에 따라서 일정하게 증가하는 형태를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는 물체의 속력을 물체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 대비해서 물체가 이동한 거리라고 의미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속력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칸에서의 속력, 두 번째 칸에서의 속력, 세 번째 칸에서의 속력, 속력이 점차 증가하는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시간에 따라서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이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유낙하 운동에서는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가 일정합니다. 그 이유는 물체가 낙하하는 동안 아래 방향으로 일정한 크기의 중력을 계속해서 받기 때문인데요. 번지점프를 하는 사람들 혹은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사람들이 공기 저항을 느끼지 못한다면 사람에게는 유일하게 중력만 작용하기 때문에 일정한 크기의 중력을 계속해서 받아서 이 물체는 일정하게 속력이 증가하는 자유낙하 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예시로 진공에서 공과 깃털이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자유낙하한다면 이 물체는 어떠한 운동을 할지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이 두 물체는 동시에 바닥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질량과 관계없이 속력이 빨라지는 정도가 같기 때문입니다. 깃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같은 크기의 중력을 받게 되는데요. 속력이 일정하게 빨라지는 운동을 하게 되고요. 쇠구슬도 마찬가지로 속력이 일정하게 빨라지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빨라지는 정도는 1초에 약 9.8m/s 정도이고요. 이 정도의 수치를 중력에 의해서 속력이 증가하는 정도, 중력 가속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력이 일정하게 빨라지는 건 물체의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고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무게와 같고 무게는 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중력의 크기는 9.8의 질량을 곱한 무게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과 에너지에서 첫 번째 중단원인 등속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에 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4단원 자극과 반응에 관한 내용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